안녕 여러분, 빙랜드예요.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요청해주신 브랜드별 딸기 스무디 준비해봤습니다. 총 5브랜드의 스무디 준비했고요. 오늘은 블라인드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과연 이 음료 각각의 맛은 어떨지 하나씩 먹어보면서 알아볼까요? 자, 그러면 다 먹기 전에 지금 색상이 다 다르거든요. 위쪽에서 봤을 때는 3번이 제일 연한 분홍색 같고, 그 다음에 2번, 2번, 그 다음에 1, 4, 5번은 좀 빨개요. 자, 그러면 1번부터 순서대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1번. 아우, 시원해. 맛있어요. 아, 근데 약간 인공적인 맛이 좀 있기는 하네요. 딸기 시럽 맛, 그게 조금 나요. 그래서 약간 너무 단맛이 강한 스무디인 것 같기는 한데, 예, 어쨌든 맛있습니다. 딸기 슬러시 먹는 느낌이에요, 요거는. 자, 그 다음에 2번. 2번은 약간 진분홍 그런 느낌이었는데 요것도 충분히 섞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이게 딸기만 넣어서 간 것도 있고 딸기랑 우유랑 넣어서 간 것도 있고 그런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왠지 딸기랑 우유를 같이 섞어서 간 스무디가 아닐까 싶은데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아, 이건 좀 상큼하다. 딸기의 신맛이 먼저 느껴지고 얼음이 다 사라지면은 이제 단맛이 싹 올라오는 그런 스무디입니다. 아, 근데 이거 뭔가 좀 익숙한데? 왠지 컴포즈가 아닐까 싶은데요. 이거는 마지막에 확인해 볼게요. 어쨌든 상큼한 맛이 먼저 났다가 단맛으로 싹 마무리가 되는 그런 스무디입니다. 맛있어요. 아, 두 개 중에서는 2번이 더 나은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. 요게 조금 인공적인 맛이 덜해요. 상큼한 맛이 나가지고 입이 좀 개운한 느낌이 있어서 2번이 조금 더 괜찮고 1번은 너무 달아. 자, 그러면 3번. 3번이 다시 한번 보시면은 제일 밝아요. 되게 맑은 요런 분홍빛입니다. 요거는 우유랑 같이 넣어가지고 갈린 음료인 것 같은데요. 충분히 섞어서 먹어보겠습니다. 되게 부드럽네. 당도도 딱 괜찮고요. 요게 제일 덜 인위적인 것 같은데? 요것도 마찬가지로 산미가 먼저 느껴져요. 좀 상큼한 맛이 났다가 우유가 아무래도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부드럽게 먹기에 좋은 그런 스무디인 것 같습니다. 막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요. 당도가 그렇게 막 세서 입이 이렇게 까끌까끌 남는다거나 그런 것도 없고요. 그냥 딱 깔끔하게 먹기 좋은데요? 요거랑 요거랑 당도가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2번, 3번이.
아, 근데 이거 뭔가 좀 3번 먹고 2번 먹으니까 되게 묘한 향 같은 게 나는데? 아무튼 부드럽고 딸기의 맛이 되게 은근하게 오래 지속이 되는 듯한 스무디였습니다. 맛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4번. 요거는 좀 빨개요. 많이 빨갑니다. 아마도 그냥 물 베이스 거기에다가 딸기 퓨레나 딸기청 그런 거를 넣어서 간 게 아닐까 싶은데요. 먹어볼게요. 와, 이건 딸기 잼 맛 나는데요? 와우. 확실히 물인 것 같아요. 딸기 맛이 되게 진하게 나요. 근데 딸기 잼! 되게 많이 절여진 딸기로 만든 스무디인 것 같습니다. 와, 강력한데? 오! 아, 이거는 다르게 뭐 표현할 게 없어요. 딸기잼! 딸기잼에 물 넣어서 간 느낌. 그 정도로 당도, 그리고 절여진 듯한 그런 맛이잖아요. 약간의 쿰쿰한 듯한 그 맛도 함께 느껴지는 스무디예요. 근데 요거는 어쨌든 딸기의 맛이 조금 진하게 나는 것 같고, 요거는 딸기 시럽의 맛이 조금 진하게 나는 것 같고, 그래서 1번이랑 4번이 비슷한 듯 조금 달라요. 자, 그 다음에 5번. 5번 요것도 먹어볼 건데요. 요거는 그 과육이 많이 들어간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? 색도 되게 붉고 이렇게 씨앗 같은 그런 것도 좀 많이 보이는 것 같거든요. 음? 와! 와, 이거는 그냥 진짜 딸기 넣어서 간 주스 같은데? 딸기에 설탕 시럽 조금 넣어서 물이랑 간 것 같아요. 근데 당도가 좀 높은 것 같아요. 살짝만 줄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. 근데 이거는 지금 시간이 지나서 얼음이 녹아가지고 당도가 좀 높다고 느껴지는 걸 수도 있어요. 근데 어쨌든 그냥 이 상태로 좀 시간이 지난 상태로 먹기에는 당도가 좀 높아요. 근데 너무 괜찮은데요? 점도 그 음료의 농도 그것도 이게 제일 꿀떡꿀떡하게 넘어가요. 되게 진해요. 우와. 네, 그래서 이렇게 5잔 먹어봤는데요. 맛있는 순서를 좀 말씀드리자면 5번. 요게 제일 딸기스럽다. 그 다음에는 3번이랑 2번이 조금 애매한데 요게 우유랑 같이 가신 것 같거든요. 근데 우유의 그 텁텁함이 좀 있어요. 그래서 5번, 3번, 2번. 와, 얘가 두 개가 제일 헷갈리는데 아, 이거 두 개는 같이 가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요렇게요. 순서가 5번, 3번, 2번, 그리고 1번, 4번. 요 순서대로 맛있거든요. 1번, 4번은 동점이에요. 요거 두 개는 똑같아요. 그래서 예, 요 순서대로 마시는데요. 어느 브랜드였을지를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요 5번. 5번은 할리스였습니다. 오, 할리스 딸기 되게 괜찮네요. 자, 그 다음에 이거 3번. 아, 아마스빈. 자, 그 다음 이거 2번. 2번은 컴포즈. 2번은 컴포즈였습니다. 자, 그 다음 1번. 아, 이거 너무 달았는데. 아, 셀렉커피랩. 자, 그 다음 마지막은 네, 뚜레쥬르였습니다. 네, 그래서 제 개인적인 요 순위로는 할리스, 아마스빈, 컴포즈, 셀렉커피랩, 뚜레쥬르. 네, 요 순서대로 맛있었어요. 네, 오늘 이렇게 브랜드별 딸기 스무디 먹어봤는데요. 같은 딸기 스무디여도 브랜드별로 우유 베이스 혹은 물 베이스, 그리고 딸기 소스 혹은 딸기 퓨레, 그게 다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이 차이를 알아가는 즐거움이 굉장히 컸습니다. 아, 그리고 오늘 또 맛있는 딸기 스무디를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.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. 댓글 남겨주신 저희 구독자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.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럼 여러분, 바이!